요게 순정 미러인 거 같은 경우에는 요 뒤쪽에 요 부분에 어, 블리스 기능 있는 부분 쪽에 여기 삼각형, 여기 이제 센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센서가 이렇게 마감이 돼 있는데, 어, 지금 광각 미러로 바꾸게 될 경우 요 부분을 잘 재단을 해서 어, 그, 어, 방수 처리까지 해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를 잘 처리를, 방수 처리를 못하게 됐을 경우에 어, 수분이나 물이, 빗물 같은 게 감지가 되게 되면 나중에 배선 작업에서 이제 쇼트가 발생될 수 있고 경고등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순정 미러의 이 사각 테두리에 있는 이 부분 보이시죠? 여기 이제 보호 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기존에 어, 그 옵틱 글래스에서 발생, 그 나오는 그 유리는 어, 요게 이제 사각 테두리에 보시면 검정색으로 된 테두리가 없는데, 저희가 이 지프맨이 이번에 작업 진행하는 거에는 보시면 이렇게 어, 글라스는 옵틱 글래스랑 똑같은 그 글래스고요. 더 성능이 좋은 업그레이드판으로 해서 여기 사각 테두리에 안전성 있게끔 이렇게 테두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네, 이렇게 테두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해서 어, 광각 미러를 하신다 하더라도 어, 테두리에 보호 가드가 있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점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원래, 원래 미러, 순정 미러입니다. 그리고 광각 미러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확실히 와이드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